만성신부전 리턴 프로젝트의 삼십 문 삼십 답, 오늘은 스물한 번째의 질문과 답입니다. 어, 만성신부전이 심해서 혈액투석을 하고 있는, 어, 이 형편인데, 어, 지금도, 어, 현미 채식을 하면 나을 수 있습니까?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. 어, 그 질문에는 많은 그 아픔이 배어 있죠. 어, 너무 시기를 놓쳤다 하는 뭐 그런 이제, 어, 생각도 하실 거고요. 어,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, 어, 혈액투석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도, 어, 현미, 채소, 과일 이 세 가지를, 어, 당, 이 먹는 것이 좋고요. 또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됩니다. 어, 이렇게 하면은 이 신장이 서서히 나빠진다고 되어 있는데 서서히 좋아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어, 특히, 어, 만성신부전이 이 악화되고 있어서 서둘러서 혈액투석을 시작한 분들이 있습니다. 이런 분들에게는 혈액투석을 중단하고도, 어, 좋아지는, 어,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. 어, 만성, 비록 만성신부전 그 자체가 좋아지지 않을지는 모르지만은, 어, 현미 채식은 여러 가지 유익이 많습니다. 만성신부전으로, 어, 이 생명이, 어, 이제 끝나는 그런 분들의 중요한 사인이, 어, 뇌혈관병, 어, 심장혈관병입니다. 그러니까 동맥경화증으로 인해서 생기는, 아, 그런 합병증인데요. 뇌혈관병, 이 심장혈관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음식을 가리는 수밖에 없습니다. 이 두 가지 병이 만성신부전 환자의 아주 중요한 사인이 되는데, 이런 것들을, 어, 예방 혹은 이제 되돌릴 수 있는, 어, 중요한 음식이 바로 이 현미채식이라는 겁니다. 어, 혈액투석을 하고 있는 분들도 당연히 이렇게, 어, 현미, 채소, 과일 이 세 가지를 드셔야 됩니다. 그 이유는, 어, 만성신부전을 좋게 할 수도, 어, 회복시킬 수도 물론 있고, 그것이 비록 안 될지는 모르지만은, 어, 이 만성신부전의 중요한 사인을 차지하고 있는, 어, 중풍 혹은, 어, 심장마비 같은 것을, 어, 이 회복시켜 줄 수 있는, 어, 그런 기능을 하기 때문에, 어, 혈액투석을 하고 있는 분에게도, 어, 만, 어, 현미, 채소, 과일은 꼭, 예, 권합니다.